그린 스마트 시티의 첫걸음. 시민 체감형 미세먼지, 미세먼지 원인 물질인 악취, 동시 저감을 위한 지능형 microbubble 시스템을 개발하고 실증 적용을 위한 첫 단계로 버스 정류장에 설치 예정 중인 프로그램입니다. 환경적 필요성. 현재 오이시디 회원국에서 삶의 질 지수 중 환경 순위가 낮은 사십 개국 중 삼십 위의 최악의 미세먼지 농도를 보이며 특히 울산광역시는 주거시설 주변에 위치한 석유화학 공장과 같은 국가산업단지에 의해 그 수치가 가파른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악취 제거 필요성. 악취 민원은 십여 년간 이백팔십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축산, 분뇨, 폐수처리, 하수처리, 정유공장, 매립장, 화학공장 장소를 중심으로 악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는 주거시설과 산업단지가 근접해 있어 동구, 남구, 북구, Ulju-gun의 경우 악취 민원 수치가 높고 특히 여름에서 부는 해륙풍으로 인해 주거시설로의 악취 민원이 사십삼 퍼센트 정도 집중되는 현실입니다. 대체기술의 필요성. 기존의 방식은 악취 및 미세먼지 제거를 위해 물질별로 각각의 시스템이 필요해서 한 번에 일괄 처리가 가능한 동시저감 시스템은 실질적으로 전무한 상태였으며 더욱이 산업용 설비는 화학약품 이용이 주된 시설이라 생활 부분에는 적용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하철이 없는 유일한 울산광역시는 버스가 대중적인 교통체계로 활용됩니다. 버스에서 차량 운행 중에 발생하는 각종 유해물질들은 도로 바로 옆에 인접한 다중 공공시설인 버스 정류장에서 시민들에 대한 노출 위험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버블은 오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크기를 갖는 버블을 의미합니다. 마이크로 버블은 일반 버블과 달리 물속에 약 한 시간 정도 체류하면서 미세먼지 및 악취물질을 포집합니다. 또한 마이크로 버블의 넓은 표면적을 갖는 특성과 표면에 전하를 띠는 특성, 오에이치 라디칼을 생성하는 특성으로 인하여 미세먼지 및 악취물질 등 대기오염물질 제거에 높은 효율을 보입니다.
앞서 소개한 microbubble의 뛰어난 특성을 이용하여 오염된 공기가 microbubble scrubber 시스템으로 주입되면 microbubble cap에서 microbubble을 생성하여 대기오염 물질을 흡수하고 제거되지 않고 남은 물질은 상단의 충진층에서 분사된 물과 접촉하여 한 번 더 제거하여 깨끗하게 정화된 공기를 대기 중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Microbubble scrubber 시스템 설비를 버스 정류장에 적용 시 시민들 호흡기에 노출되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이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저감되는 효과가 예상됩니다. 추가적으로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지구온난화 및 탄소 중립 대응을 위하여 활용이 가능합니다. 울산광역시 관할 지역 내 버스 정류장에 우선적으로 악취민원이 많은 곳 주변 공공시설을 중심으로 고르게 위치를 선정하여 microbubble scrubber 시스템 설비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후 각 위치별로 오염물질에 대한 데이터들이 수집되면 계절별 혹은 시간별 오염물질 추이를 검토하여 가동시간이나 가동률 등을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축적된 데이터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여 분석 및 대기오염물질 농도 등을 예측하여 여러 대의 microbubble scrubber 시스템을 에이아이 기반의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Microbubble scrubber 시스템 설비의 효율성을 확인하고 추가적인 설비 지역을 넓혀감으로써 더욱더 빠르게 축적되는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최적화하는 작업이 유기적으로 진행되도록 하고자 합니다. 울산광역시에서 안정적으로 진행될 시 이는 수도권과 다른 광역시뿐만 아니라 지하철과 상업시설이 밀집된 지역 및 공장에도 적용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으로 각 위치에 맞는 조건에 대해서 최적화된 시설 설비에 대한 적용은 직접적으로 시설을 활용하는 인원에 대한 공중보건에 대한 안전을 제공하고 최근 심각해지는 외부 오염원으로부터의 자체적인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